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명성교회 청빙 결의한 노회 당시 선거 무효에 관한 뉴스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 예장통합재판국이 서울 동남노회 김수원 목사가 제기한 선거 무효 소송에서 김 목사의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선거가 무효라는 것이죠. 서울 동남노회는 지난해 10월 24일 제73회 정기노회를 개최해 뜨거운 감자였던 명성교회의 김하나 목사 청빙청원건을 통과시켰으나 그 과정에서 당시 부노회장이었던 김수원 목사를 불신임하고 선거를 통해 다른 이를 노회장으로 뽑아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자, 이에 김수원 목사는 이것이 목사 부노회장이 노회장직을 자동 승계한다는 노회 규칙을 위배했다며 총회 재판국에 소를 제기했었습니다. 또 김수원 목사 등은 이 소송과 별도로 서울 동남노회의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 청빙청원 결의 무효 소송도 제기해 이날 재판국에서 다뤄졌지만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자, 13일 통합총회 재판국 판결이 진행되는 동안 재판정인 서울 연지동 한국교회 백주기념관 1층 소강당 바깥에서는 명성교회와 관련해 세습을 반대하는 피켓 시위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자, 명성교회 세습 사태에 영향을 미치는 소송 결과가 오늘 3월 13일 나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 재판국은 서울 동남노회 선거무효 소송과 김하나 목사 청빙 결의 무효 소송을 같이 다루었습니다. 자, 이날 오전 심리를 마치고 나온 재판국장 이만규 목사는 취재진의 질문에 명성교회 재판 결과가 오늘 나온다고 짧게 답했습니다. 두 개의 소송 결과가 동시에 나오느냐는 말에 그건 국원들과 논의해봐야 한다고 했고요. 행정재판은 늦어도 90일 안에 선고 하게 돼 있는 것 아니냐는 질문에는 침묵했습니다. 총회 재판이 열리는 한국 기독교 100주년 회관 로비에는 평소보다 2~3배 많은 100여 명이 몰렸습니다. 교회 세습 반대 운동 연대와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은 회의실 입구에서 명성교회 불법 세습을 규탄하는 피켓을 들기도 했습니다. 그 뒤로 재판을 방청하기 위해 온 명성교회 교인들과 서울 동남교회 관계자 수십 명이 대기했습니다. 명성교회 재판과 관련하는 서울교회 박노철 목사 지지 교인들이 항의 방문을 하기도 했고요. 총회 재판국이 서울교회 문제를 재론하기로 결정하자 이에 반발했습니다. 지난 2월 27일 재판에서는 박 목사 반대편 이종윤 목사 측 교인들이 찾아와 거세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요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